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톡의 강창용 원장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제 공식적인 계정 말고 그냥 제가 가볍게 소소하게 좀 올리고 싶은 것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이런 생각이 났어요. 물론 유튜브라는 게 제대로 막 생각해서 막 우리가 방송국처럼 만들어서 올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그때그때 생각나는 것들을 그냥 올렸을 때 그 느낌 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거를 갖다가 점점 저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대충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 저 책 한 2017년도 7월쯤 처음 올린 것 같은데, 그때 동영상을 보면 그냥 스마트폰으로 막 덜덜덜덜덜 이 스마트폰 들고 덜덜덜덜 찍으면서 그냥 컴퓨터 화면을 찍으면서 이렇게 찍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지러워서 볼 수가 없어요. 가서 보시면 아마 어지러워서 눈이 동공이 풀리실 거예요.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뭐죠, 유튜브 하는 다른 거 비교되면 어떤 정보를 잘 전달하려면 잘 만들어야 되겠더라고요. 대충 만들면 정보 자체가 전달이 안 돼요. 그러다 보면 좋은 점도 있지만 또 단점도 있더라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생각대로 그냥 올리고 싶은데 조금 뭐랄까 꾸밈이 생기게 된다. 그래서 이런 방송을 시작하게 되고 있는 거고요. 이건 개톡이라는 <laughs> 곳인데, 이제 개톡이라 해서 무슨 욕하는 개톡이 아니고 이거는 개인톡, 내 얘기를 하고 싶다. 그냥 내 생각을 그냥 뭐 이렇게 편집이나 이런 거에 너무 중점 두지 말고 내 하고 싶은 대로. 유튜브라는 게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 보면 그냥 내가 올리고 싶은 거 막 올렸어. 그때 사람들이 좋아해. 근데 점점 내가 올리고 싶어서 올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더 차이를 두기 위해서 잘 만들어야 되고 편집이나 이런 거에 신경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그런 것도 필요하죠. 그래야 더 재밌는 것도 많고, 굉장히 유튜브 보면 저도 와 이렇게 잘 만드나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이 좀 길어졌는데, 오늘 올리고자 했던 건 사실 이걸 하려고 하는 건데 또 딴 데로 샌다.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하고 싶은 건 이 내용, 이 사연인데 지금 막 얘기하다 보니까 쓸데없는 얘기 하잖아요. 그냥 편집 없이 그냥 올릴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보통 우리가 제 유튜브로 올리면 외국분들 사례, 즉 한인들이 한국에 와서 겪었던 사례들을 많이 올려주세요. 보면 무슨 내용이냐? 저는 외국에서 읽어드릴게요. 그냥 저는 외국에서 살고 있어요. 신랑은 치과 의사고 한국에 갔을 때 아파서 의사 모두가 경험 조금 불편해서 아파서 의사 모두가 경험이 있는 서울대 출신임을 강조한 치과에 갔더니 견적 200만 원을 받았어요. 견적 내용을 밑에 이 두 개 라미네이트 포함해서요. 일단 알겠다 하고 돌아와서 신랑한테 물어보니 신랑이 아마 조금 이제 한인이신 것 같아요. 한국말 잘 못한 분들 계시잖아요. 한국말이 유창하지 않아서 자기식 표현으로 한마디 하더군요.
그 의사는 배가 뭐요? 아, 고픈바가 아니라 고픈가바. 아, 저 정말 제가 오히려 더 영어 <laughs> 저는 진짜 영어도 잘 못해. 한국말도 잘 못해. 이분은 그래도 영어라도 잘할 겁니다. 예, 영미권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 또 위에는 또 이런 내용들이 사실 밑에 있는 요걸 알리고 싶은데 위에 뭐라고 써있냐. 저도 워낙 이런 걸 캡처를 많이 해놓기 때문에 뭐 다 기억을 못해요. 근데 이제 찾다 보면 이런 게 걸릴 때가 있어요. 뭐라면 아픈 것 같아서 다른 치과 갔더니 금니 3개를 씌워야 한다고 해서 90만 원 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향 치과 친구 아버지께, 고향에 있는 치과 친구 아버지께, 이게 좀 어려운 표현이네. 아버지께 하시는 곳에 갔더니 진료 받아보니 작은 부분이라 금니까지 필요 없다며 3만 원 정도만 내고 왔습니다. 그 뒤에 그 치과 뭐 이렇게 내용이군요. 뭐 이건 뭐 직접 안 봤으니 실제로 그게 뭐 또 이렇다 저렇다 하면 안 되겠죠. 여하튼 길면 또 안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개톡은 좋은 게 뭐냐면 뭐 구독자나 이런 것도 없고 댓글이 좀 안 달리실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올리고 싶어요. 저도 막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와서 그냥 가끔 이런 영상 저런 영상 올라가면 또 제 공식 계정하고는 또 틀리 좀 더 개인적인 생각을 좀 더 넣으려고 해요. 저쪽은 공식적인 거라 개인적인 생각을 막 또 풀어놓기도 그래요. 또 그래서 그냥 편하게 올릴까 해요. 그냥 이런 생각, 오늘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내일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휴. 그래서 오늘은 배고픈 치과 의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한국에는 배고픈 치과 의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배고픈 치과 의사를 좀 피할 수 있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끝내면 이게 개톡의 묘미가 없겠죠. 야, 여기까지 이제 공식이고요. 여기서 보지 마시고요. 아이고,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왜 이렇게 열심히 뭘 하냐가 아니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죠. 뭐 처음에는 뭐 과잉진료 있다 없다 막 얘기하니까 뭐 왜 계속 과잉진료 떠냐. 그래서 아, 그러면 방법을 찾아봐야지 하다 보니까 또 방법을 어떤 행동 요령이라든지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직도 순진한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살면서 얼마 살지 않았지만 느낀 게 뭐냐면, 야, 진짜 눈탱이만 덜 맞고 맞아도 나의 인생의 절반은 성공한 거다. 잘하려고 할 필요 없다. 눈탱이 한번 덜 맞으면 된다. 응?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눈탱이만 안 맞아도 나 아마 50%는 성공했을 것이다. 대통령은 안 됐어도, 응? 최소 어디 뭐, 응? 군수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죄송합니다. 이게 비하하는 말은 아니고, 그러니까 절반만 성공해도 군수 정도는 눈탱이만 안 맞아도 여러분들 대통령은 못 돼도 군수는 될 수 있다. 또 이렇게 가면 또 개톡이 너무 그 개자가 개인 개자가 아니고 다른 개로 빠질 수도 있어요. 좀 더 개톡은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거칠을 수 있어요. 거칠고 내 생각을 그냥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좀 더 편안하게. 예. 함부로 말 못할 때가 있거든요. 예. 아, 여러분들 눈탱이 진짜 맞고 사는 거예요. 아유, 저도 치과 의사 되기 전까지는 정말 이런 줄 몰랐어요. 아, 이렇게까지 눈탱이를 치나? 진짜 보면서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에 대한 신뢰가 점점 떨어져요. 배운 사람들도 이 정도고, 배웠다고 해서 다른 것도 없고, 똑같아. 지식은 많이 늘어났는데 우리가 진짜 초등학교 때 그 감정, 그 마음, 그건 그대로 있는 게 아닌가. 남이 잘 되면 배 아프고, 내가 못 되면 억울하고, 남을 이겨야 되겠고, 쟤보다 더 좋은 거 가져야 되겠고, 쟤보다 공부 더 잘해야 되겠고, 어떻게 보면 그런 초등학교적 어떤 정서는 유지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 또 시간 날 때 요건 좋은 점이 있어요. 내가 올리고 싶을 때 막 올리면 돼. 막 하루에 2번, 3번, 10번도 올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편집 안 해도 되잖아요. 뭐 여기서 뭐 제가 뭐 그런 거 편하게 볼 수 있게끔 뭐 좀 재미난 거 좀 올려야 되는데, 그쵸? 지난번에 뭐 돋보기 그런 것도 올렸으니까. 아, 맞다. 아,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이런 거 보여주면 또 욕먹을 텐데. 어디 갔지? 죄송합니다. 뭐 찾아야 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치과의사 이런 거 먹는다 얘기하면 안 되는데. 당 떨어질 땐 이거 써야 돼. 당 떨어질 땐 이거 써야 돼요. 저 점심을 안 먹거든요. 점심을 보통 이제 안 먹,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뭐 햄버거 요즘은 먹고, 그냥 뭐 과자나 점심 때 과자 식빵 하나 먹고 끝냅니다. 살 빼야죠. 예. 요즘은 뭐라 그러죠, 그걸? 이거 제가 먹는 거예요. 아, 이거 당 빠졌다. 이게 짱이야. 이 글자가 거꾸로 보이죠? 이거 조종해야 되나? 왜 이게 되게 좋아요. 맛있어요. 아, 이거 문 열렸는데 닫았다. 열려 있었네. 아유, 씨. 세 개 먹어요. 당이 엄청 떨어져서 오늘 3개 먹어야 되겠어요. 3개. 당 떨어져서. 아유, 여러분도 당 떨어질 때는 드세요. 자주 먹으면 정말 입 썩어요. 어떤 분의 충치 어떻게 잘 안 생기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많은 환자를 보면 느낀 게 있어요. 하루에 한 번 닦아도 충치 없는 사람도 보고요. 예, 그런 걸 보면 느끼는 게 여러 종류를 보거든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충치 잘 생기는 사람은 일단 청소년기나 이럴 때가 중요하더라고요. 20대 전까지가. 그 다음에 그때 대부분 청소년들이 잘 닦는 사람이 별로 어디 있어요. 간식, 그러니까 덜 먹어야 돼. 그러니까 충치를 유발할 수 있는 음식들을 덜 먹을수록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20대만 넘어가면 주민등록증 나오죠. 민증. 민증 딱 나오면 그때부터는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완전히 평생 편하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청소년기 때 덜 먹어야 돼요.
잘 닦는 게 소용없어요. 청소년 중에서 정말 잘 닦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잖아요. 근데 어떤 애는 충치가 있고 없고 근데 <clears throat> 덜 먹어야 돼. 그럼 덜 먹는데 누가 영향을 미치냐? 내가 볼 땐 부모님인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맨날 쪼깔쪼깔 과자 좋아해. 그럼 애들이 그거 보면서 안 먹겠냐고요. 근데 가만 보면 부모님들 보면 주전부리라 그러잖아요. 간식 같은 거 잘 안 먹는 부모도 많고, 뭐 단 거 싫어하는 식단 자체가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연식 좋아하잖아요. 그런 집안 친구들이 보면 훨씬 더 충치가 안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막 초콜릿 먹고 있어. 그럼 애들도 안 먹겠냐고요. 그리고 넌 왜 이를 안 닦아서 누구 닮았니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부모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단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니까 덜 먹으면 덜 썩는다. 그게 제가 배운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 닦아도, 근데 하루에 한 번 닦으면 나빠지는 것 같다. 잇몸은 나빠져요. 아휴, 끝날 줄 모르는구나. 예, 이게 지금 실시간 지금 이건 개톡이라고 해서 제가 이거 실시간 스트리밍이 핸드폰으로는 안 돼요. 뭐 PC로 가야 되는데 PC는 뭐지? 그걸 뭐라지? 웹캠이 엉망이에요. 화질이 너무 낮아서 이렇게 얘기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또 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방송에 제가 이렇게 편한 이유는 뭐냐면 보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이거 보고 있는 분들은 아주 극소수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댓글을 안 달더라도 텔레파시가 짝짝 와. 네. 원장님 뒤지게 못생겼어요. 짝짝 와. 그 맛으로 하는 거예요. 댓글 달고 서로 이거 말고 댓글 안 달아도 제 영상을 보신 그 횟수만 딱 보면 아, 마음이 서로 전달돼서 아유, 정리하면서 어느새 치과 뭐 배고픈 치과 의사 얘기하다가 눈탱이 들 맞고 살자. 그리고 눈탱이 맞았으면 화내지 말자. 내가 못나서 맞은 거다. 그렇게 살아야 내가 편해지더라고요. 눈탱이 맞았다고 짜증내잖아요. 열받아서 못 살아요. 언제 생각나면 또 치과에서 뭐죠? 그 억울한 일 당했다고 소송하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할게요. 요점은 얘기할게요. 기차는 떠났다. 절대 의사하고 싸우지 마라. 왜 그러냐? 저 보세요. 치과 의사인데도 치과 의사를 못 이겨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환자가 하물며 저도 치과 의사인데 완전히 그 보잖아요. 완전히 뭐 인터넷 보면은 개망나니로 돼 있잖아요. 못 이겨요. 환자가 그 싸운다? 그럼 환자가 진상되는 거예요. 치과에는 강원장이 한다? 그럼 강원장이 또라이인 거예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예방이다. 눈탱이 당한 다음엔 아무 울어도 소용없다. 내가 싸워봤자 내 마음만 상한다. 내 시간과 돈만 깨진다.
눈탱이 맞지 않도록 하는 게 최선이지, 눈탱이 맞은 다음에 이미 끝. 눈탱이 맞지 말고 삽시다. 예, 개톡은 좋은 게 있어. 끝이 없어. 너무 좋아요. 다음에 더 재밌는 거 있으면 올리겠습니다. 누가 이걸 본다면 소수의 몇 인입니다. 이때가 좋은 거예요. 수만 명이 보면 텔레파시가 안 통해요. 가끔 봐. 이게 몇 명이 봐야 텔레파시가 쫙쫙 와. 좋아. 자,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떻게 끄는지도 모른다. 어디를 봐야 돼? 어디를 눌러야 돼?